OWCS 코리아 2주차 올드오션과 제타 디비전의 경기고요. 일단 위버라는 영웅 자체가 대회에서 한 번도 안 나왔던 픽은 아니에요. 실제로 일본 지역에 위버 원챔팀도 있었고 한국에서도 뭐 가끔 A 거점 밀거나 경기 초반부 막 이럴 때 나왔었고, 올드오션은 베키 선수의 트레이서랑 키비스 선수의 키리코가 잘하는 영웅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올드오션은 맵을 넓게 쓰는 걸 선호를 해요. 그리고 사이드에 굉장히 치중하는 팀이에요. 바꿔 말하면 그만큼 류제홍 선수에게 키비스 선수가 같이 이제 뭔가를 투자하거나 이런 식보다 류제홍 선수도 혼자서 알아서 살고 거리 조절하고, 그만큼 우리 팀이 사이드에서 트레랑 키리코가 맵 넓게 쓰면서 흔들고 프로비 선수가 뭐 프레야로 걷어내고 이런 걸 좀 좋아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맵에서 솜브라를 밴했어요. 제타가 솜브라를 잘하는 팀이거든요. 펠리칸 선수가 솜브라로 측면에서 킬각을 굉장히 잘 보는 선수라서 솜브라를 밴했더니 제타가 대놓고 주노를 밴했어요. 지금 메타의 대회에서 주노를 밴하자는 건 사실상 키리코 루시우 쪽으로 귀결되자에 가까워요. 왜냐하면 서브 힐러 중에 사실상 바티스트는 특정 맵이 아니고서는 거의 못 나오고 있는 추세고, 결국 주노, 아나, 그 다음에 키리코 이 세 개 정도를 쓰는데, 주노를 지금 밴하는 순간 결국 여기는 키리코 루시우 혹은 아나 키리코 혹은 아나 브리를 해야 되는데 아나가 못 살아요. 그리고 키비스 선수가 사실 키리코가 아닌 브리나 루시우를 두는 순간 가장 큰 장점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뒷라인을 노린 좀 저격 밴을 한 거죠. 이런 조합 싸움으로 유도한 게, 너 뭐 할 건데? 너 어차피 아나 해야 되잖아. 너 아나 하면 우리가 방울 쓰고 그냥 밀고 들어가서 아나 터트린다? 라는 생각을 한 거죠. 왜냐면 아나가 결국에 수면 힐 밴으로 탱커를 저지시키면서 버티는 건데 그 모든 게 키리코 방울 한 번에 지워지고 아나는 결국 뚜벅이고 생존력 이슈가 있는 힐러인데 못 사니까. 그래서 이제 류제홍 선수가 선택지가 아나해서 대놓고 상대는 아나를 노리러 올 텐데 거기에 죽던지 아니면 키리코 루시우를 하던지, 사실 이건데 키리코 루시우를 애초에 올드오션이 주로 쓰는 것도 아니고 키리코 루시우를 하려면은 굉장히 두 선수 모두 난전에서 팀적으로도 움직여야 되고 이런 부분에서 그냥 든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서 류제홍 선수가 저는 순리대로 아나를 하고 엄청 죽겠구나 싶었는데 류제홍 선수가 위버를 골랐어요. 이게 위버가 반쯤은 여러분들이 우스운 이미지로 소비해서 그렇지 위버는 아나나 혹은 주노 같이 본대에서 힐을 담당해 줄 수 있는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힐량이 나쁘지 않은 힐러입니다. 그럼 위버는 아나랑 무슨 차이가 있나요? 아나는 수면 힐 밴이라는 굉장히 공격적이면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스킬을 갖고 있는 반면에 위버는 아나보다 생존력이 좋아요. 일단 위버 자체가 아나랑 다르게 힐을 주면서 내 할 거 하기가 굉장히 편한 영웅이고, 힐을 할 때 벽을 끼고 힐하기에 좋잖아요. 잠깐 보였을 때 그냥 힐하고 다시 숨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아나는 애초에 느린 힐러고 내가 노출이 되는 곳에서 힐을 해야 하지만 위버는 그렇지가 않아요. 숨어서 최후방에서 그냥 깔짝깔짝 힐할 때만 살짝살짝 나왔다가 주면 되는 거라서 굉장히 은근히 생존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위버 하시는 분들이 보통 스탯이 어때요? 킬하고 데스가 보통 둘 다 바닥이고 힐량만 높잖아. 작정하고 물면 물론 죽죠. 근데 애초에 작정하고 물지 못하게 이건 프로 대회니까 트레이서랑 키리코가 이런 식으로 사이드에서 컨트롤을 하고 프레야가 위버 힐을 받고 때리고 구름 선수도 결국에 본인이 들어가서 뭔가 많은 킬을 낸다기보다는 상대가 못 들어오게 하는 식으로 스킬 교환을 봐줄 거라서 위버에게 정말 그렇게 극단적으로 물고 들어가는 셋업은 좀 힘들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무슨 차이점이 있냐? 위버의 단상이 은근히 거슬립니다. 왜냐하면 위버가 단상을 쓰고 올라가 버리면 탱커는 보통 진입하느라 덤벼들기를 썼을 거고 순간적으로 위버를 잡을 인원이 없어져요. 왜냐하면 상대 힐러는 키리코 루시우고 딜러가 트레이서인 이상 사실상 위버의 단상을 잡으려면은 프레야가 고지대에 있어야 되거나 상대팀 탱커가 덤벼들기가 있는데 내가 단상을 갖다 버리는 게 아니라 교환하는 식으로 쓰면 생존력이 괜찮거든요.
배워드릴까요?
자, 지금 보면 상대 트레이서가 돌아오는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냥 바로 단상 올라와 버리죠. 그럼 트레이서가 할 게 없어요. 어쩔 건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아나랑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걸 트레 쫓겨났죠. 나 지금 부른 거야. 야, 트레 돈다. 그러니까 트레 키리코가 바로 너 가라. 근데 이러면 솔직히 못 이겨요. 상대는 키리코 달고 오는데 팔리카 선수 트레 혼자잖아요. 이거는 솔직히 이걸 이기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러면은 이제 핀 선수도 키리코인데 여기도 그러면 핀도 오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는데 못 갑니다. 왜냐면 여기에 위버가 있으니까 키리 선수가 이렇게 작정하고 사이드에서 백개 선수랑 딜하는 거고, 루시우 혼자 본대 힐 못해요. 그러면 힐 말려서 죽어요. 그냥 프레아대 맞으면 못 들어가 영원히. 결국 핀 선수는 본대에 있을 수밖에 없고, 이러다 보니까 사이드 체급도 이겨. 그리고 상대가 정면으로 질러서 딱히 잡을 게 없네요. 원래는 상대는 아나를 생각을 했는데 뚜벅이 아나 수면 힐 밴으로 버티는 거 방울로 잡을 생각하면서 신나게 들고 온 건데 정작 있는 게 위버고, 위버를 잡으려고 우리가 이속키고 덤벼들기 써서 들어가도 위버는 그냥 단상으로 올라가면 그만이니까 되게 애매해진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베르나르 선수도 디바로 바꾼 거예요. 어느 정도 고지대에 있는 라위를 덤벼들기보단 훨씬 더 견제하기 편하고 쉽고, 그리고 본인들이 지금 들어갈 때 계속 프레야한테 너무 많이 다 입고 들어가느라, 왜냐면 사이드에 트레 키리코 돌지 정면에 프레야 때리니까 피관리도 안 됐는데 그런 부분을 좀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는 디바를 들고 나온 거고.
얌땀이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합니다. 타오르시죠. 어서 타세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류제홍 선수가 살아만 있어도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에요. 어쩔 수 없어. 왜냐하면 결국 상대는 뒷라인을 녹이는 조합을 들고 나왔는데 위버를 들고 이렇게 생존하면서 구손으로 시간을 벌어주는 동안 우리는 사이드에 트레 키리코가 도니까 결국 상대 입장에서는 초조해질 수밖에 없어요. 상대는 키리코 루시우라 유지력이 그렇게 좋은 조합도 아니고 결국 들어가서 균열을 내야 되는데 이러는 순간 사실 힘이 빠지죠. 근데 이렇다고 해서 위버만 넣으면 이길 상황은 아니긴 했죠. 위버도 잘했고 위버의 픽 자체도 좋았고 위버 자체도 잘 살았고 우리 사이드의 트레 키리코도 그만큼 결과물을 빨리빨리 잘 내주고 구름 선수도 무리해서 들어가서 터지는 게 아니라 상대탱이랑 교환 잘해주면서 시간 잘 버니까 이게 잘 굴러가는 거고. 자, 나무에게 힐을 맡기고 너무 앞쪽에서 터지긴 했는데 나무 믿고 앞에 있다가 터진 건데 이거는 뭐 다 잡고 가가지고. 자, 지금 트레이서도 뺐어요. 왜냐하면 사이드의 상대는 트레 키리코가 도는데 본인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예요. 펠리칸 선수 입장에서. 사이드의 상대는 이 두 명이 와서 나 혼자 사이드에서 트레로 돌아봤자 너무 나 말리고, 그럼 그냥 우리 2층에 있는 위버를 더 잘 잡을 수 있으니까 트레이서가 사실 단상 쓰면 쳐다봐야 되잖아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정면에 힘을 실어주면서 킬 캐치할 수 있는 겐지를 넣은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구름 선수가 쉽게 들어가는 거 계속 한번 턴 끊어주고, 자 그래도 자 스킬 빠진 키리코 잘, 이게 겐지라 되는 거예요. 정면에 그만큼 힘을 싣고 킬 캐치가 되는 겐지라서. 아, 이러면 위버도 가죠. 사이드에 잉여 자원이 될 것 같으니까 본대로 돌려서 본대의 힘을 갖춰서 사이드가 이득 볼 시간을 본대가 잘 벌어주는 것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본대가 그래서 불이 넣어서 잘 버티느냐를 봐야겠죠. 자, 그러면 결국 핵심은 뭡니까? 지금 구도가 얼마나 사이드에서 베키가 측면에서 상대 카드들을 빼줘서 정면 힘을, 지르는 힘을 약하게 만들어주느냐, 혹은 정면이 위버 부리가 버티는 동안 얼마나 측면에서 베키가 좀 킬을 내주느냐, 이런 구도로 가는 거고, 반대로 제타 디비전은 굉장히 정면을 세게 지르는 조합을 갖고 온 만큼 측면의 트레를 쫓아낸 이후에 정면을 얼마나 빨리 지르느냐, 그리고 질렀을 때 얼마나 위버 부리 상대로 안 말리고 킬을 가져올 수 있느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확실히 겐지다 보니까 이게 단상을 썼는데 해저드 트레랑 다르게 디바 겐지다 보니까 이제 둘 다 단상위로 쫓아와서 위버가 생각보다 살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되긴 했어요. 지금처럼 계속 말씀드리지만 4-1 구도예요, 여기는. 그러니까 베키 선수 혹은 키비스 선수까지, 키비스 선수가 키리코일 때 같이 사이드를 돌아서 사이드에서 얼마나 많은 좀 그런 출혈을 내느냐, 그리고 4명이 얼마나 잘 버티느냐로 좀 바뀌었고, 그걸 아니까 제타도 이거를 아는데 무시하고 4명 있는 곳에 박으면은 결국 저희가 항상 말씀드린 사이드 너무 중요하다, 양각 중요하다, 그런 거에 말릴 수밖에 없어. 정면을 정말 빨리 지르는 조합이 아닌 이상. 근데 지금 베르나 선수가 디바를 쓰잖아요. 윈스턴도 아니고 디바는 정면을 정말 빠르게 지르기가 어려워요. 주노 달고 가는 거 아니면. 그래서 제타도 사이드에 있는 베키 선수를 계속 펠리칸 선수가 의식하면서 네, 쫓아내주는 거예요. 이게 킬을 내는 게 아니어도 베키 선수에게 저렇게 압박을 주고 점멸을 뽑아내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베키 선수도 이제 공격적으로 못 들어오게 되다 보니까, 자, 그리고 동선을 계속 안 말리게 하려고, 그러니까 대놓고 베키 선수가 사이드를 팔 걸 아는데 무시하고 들어가면 당하니까 베키 선수가 있는 곳을 밀어내면서 4-1 구도를 망가뜨리고 있죠. 어쩔 수 없이 베키 선수가 뒤로 물으면서 5명이 겹치게 되잖아요. 또 베키 선수가 돌만하고 펠리컨 선수가 케어받으면서 밀어주고, 그러니까 트레이서가 뭔가 사이드를 쓰기 굉장히 껄끄럽게 만들어주는 건데 베키 선수가 되게 잘 돌았고, 자, 이렇게 계속 때려주고 어글 끌어주고 정면에 지르는 힘이 없게, 그리고 귀신같이 펄스 부착. 이게 솔직히 말하면 이런 트레이서 플레이가 정말 어려워요. 왜냐하면 일단 맵 리딩도 잘하고 눈치도 빨라야 돼. 상대가 계속 동선을 바꾸잖아요. 트레이서를 쫓아내면서 오는데 내가 그거를 인지하고 지금 베키 선수가 상대 본대가 분명히 일로 밀고 들어오는 걸 봤는데 상대 본대가 살짝 이쪽으로 살짝 트는 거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역동선 잡아가지고 쫓아가가지고 뒤를 잡는 것도 사실 조금이라도 머뭇거리면 봉 뜨는 플레이가 될 수가 있고, 나 맵을 넓게 쓴다는 그만큼 전황을 잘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쨌든 키베 선수가 트레가 아닌 이상, 그리고 브리로 눌러앉은 이상 본인은 사실상 본대 자원을 거의 못 받는다고 봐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본인이 그런 전황을 읽어주면서도 스킬 뽑아먹고 뽑아먹고 딜 로스 안 내면서 결국 부착까지 하는 게 베키가 가져온 거죠, 사실상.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올드오션 경기 복귀를 최근에 조금 했지만 프로비 선수랑 베키 선수가 진짜 좋은 딜러들이고 진짜 많은 걸 해주고 있어요. 키비 선수도 마찬가지고. 똑같이 베키 선수가 혼자 측면 이렇게 파주고, 정면에서 우리 프로비 선수가 진짜 프레야 잘합니다. 이게 지금 아무래도 팀이 약팀이다 보니까 이게 여기서도 자, 올가미 사격 때문에 여기서 방울하고 소리방벽이 다 빠지고, 방울 소리방벽 빠지는 거 봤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튀어야 됩니다. 빛의 속도로 튀어야죠. 그래서 바로 다들 구손으로 땡기면서 잘 튀었죠. 구손으로 땡겼고 우리 가시노하기로 오지마 시전했죠. 그래서 튕겨내기를 쓸 수밖에 없어요. 펠리칸 선수가 튕겨내기 가시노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되게 치고 빠지고 이런 판단도 굉장히 팀적으로 잘 되고, 여기서 키비 선수가 잘 드리블 해주고 용검 너무 잘 흘렸고, 이 나무도 있어가지고 지금.
생체광의 따스함을
네, 결국 이 모든 게 스타트가 애초에 방울하고 비트가 빠진 게 커요. 이게 용검 각이어서 용검을 쓴 게 아니라 살기 위해 방울과 소리방벽을 둘 다 누른 시점에서 아무것도 안 하면 무조건 손해잖아요. 누른 시점에서 달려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케어용으로 나노강화제를 썼든 소리방벽을 썼든 쓴 만큼의 이득을 또 봐야 되기 때문에 다들 질러야 돼요. 그걸 아니까 딱 궁극기 뽑고 뒤로 빠진 거라서.
자, 베키 선수가 계속 거슬리게 파주죠. 자, 그래서 자, 밀고 들어갔습니다. 지금 대지의 창. 이거 올렸는데 여기에 프로비가 가던데. 아이고. 아, 이렇게 갔구나. 이게 사실 대지의 창 올리면 대지의 창 그냥 없어지는 거라고 봤어야 됐는데, 네, 프로비 선수도 지금 들어오는 거에 맞춰서 카운터 올가미 사격 쓴 상황이라 지금 못 본 것 같아요. 이 왼쪽에 악마가 창을 돌리고 있다는 사실을. 네, 그래서 이렇게 가버렸네. 자, 여기서 한번 재정비하고, 네, 그 다음에 상대 regroup 하기 전에 우리 재정비 됐으니까, 안정화 됐으니까 브리기테 질러서 잡자, 상대 리스폰 꽂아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자, 키비 선수가 잘 도망갔고, 키비 선수 잡으러 갔다가 진짜 순간적으로 터졌어요. 이건 진짜 좀 사고 영역에 가깝긴 하네요. 이게 우리도 키리코가 없지만 상대도 3명이니까 지금, 그리고 브리 위치가 확정이고 오리사 겐지로 그냥 밀고 들어가서 잡자였는데 구름 선수가 여기서 킬 캐치를 너무 잘해줘가지고, 자, 그래서 키비스는 잡았는데, 자, 빨려 들어갈 위기니까 일단 비트를 잘 찍었거든요. 알파이 선수도 여기서 비트 괜히 아끼는 것보다 찍는 게 맞습니다. 근데 플로라 선수가 묶이는 바람에 비트를 못 받고 안쪽에 묶여. 구름이 되게 잘했네요. 이 순간에 구름 선수가 진짜 잘했네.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인원 교환비를 더 안 주겠다고 찍은 비트였는데, 비트를 찍어서 인원이 유지가 됐으면 괜찮았거든요. 근데 비트를 찍고 인원이 유지가 안 되는 바람에, 아, 지금 보시면은 류재영 선수는 위로 도망가서 한 턴 살고, 베르나 선수는 결국 백희 선수가 잡고 와서 탱커 없이 5대4 한타를 해야 되는데 이미 이전에 비트는 빠졌고, 길어지면 상대 집결만 오고 밟아야 되는데 심지어 못 밟았어. 그래서 이렇게 올드오션이 위버를 써서 한타를 이겼다. 게임을 이겼다. 근데 이게 보시면은 뭐 위버를 써서 이겨서, 위버를 써서 가져온 이득은 좀 초반에 상대가 작정하고 안 하라고 생각하고 물러 들어오려고 했는데 위버여가지고 조금 꼬여서 사고가 난 부분들, 그 다음에 상대가 이제 위버인 거 어느 정도 인정하고 겐지 넣고 정면 세게 지르자로 갔을 때는 나머지 인원들의 대처도 너무 좋았다. 베키 선수가 일단 트레 키리코가 됐든 솔로 트레가 됐든 사이드에서 컨트롤을 너무 잘해주다 보니까 정면을 세게 지르는 조합이 잘하는 트레한테 특히 이런 수라바사 같이 사이드가 많은 맵에서 물리기 시작하면 솔직히 말해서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 구름 선수랑 키비 선수 뭐 프로 다 잘했는데 구름 선수의 이 킬이 진짜 컸네요. 이 해저드 킬이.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